아, 우리가 그 유통기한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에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A little은 약간이고 little은 거의 없는 부정이죠. 한번 어떤 아이템이 그 기한이 지나버리면 그것은 그냥 버려지는 그 흐름으로 들어가 버린다. 그리고 이 현재 분사 구문이지, 그죠? It increases its carbon footprint. 저 문제 없지? Carbon footprint는 제품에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CO2 찍혀가지고 라벨 붙는 거 있지? 탄소 발자국. 그러니까 이 제품을 만드는데 탄소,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뭐 이렇게 배출되었는가. 그거를 의무적으로 표기하게 되어 있어. 기억해라. 이 아이템들이 이미 have traveled, 여행을 했다는 거. Hundreds of miles. 수백 마일을 여행했다는 것을 그 아이템들이 뭐 하기 위해서? to가 빠졌지? To reach the shelves. 그죠? 선반에 도착하기 위해서 여행했다는 것을 기억해라. 예. 너무 너무 쉬워서 어? 이거 맞나? 싶을 정도로 쉬운 문제였어. 그지? 오히려 여기서 이거 안 보였으면 뒤에 구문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여기서 이제 시간 다 보내고 말렸을 거야. 한번 걔네가 이제 버려지기 시작하면 걔네들은 새로운 carbon mile journey를 시작한다. 이 carbon footprint, 이게 시스템에 관련된 얘기겠지. 그래서 우리는 모두 뭘 만들어? 우리의 판단을 만든다. 뭐에 관한 거? Sell by dates. 유통기한에 대한 판단. 여기서부터 좀 어려웠을 거야. Brought up during the Second World War. 2차 세계대전 때 그 자라났던, bring up이 이제 키우다, 양육하다 이런 뜻으로 쓴 거거든. 자라났었던 사람들은, 그러니까 are가 맞지? 그죠? 아, 주어가 복수니까. 걔들은 이러한 caution, 이런 caution이 encourage 되는 거에 대해 그들이 보기에 아주 끔찍한 낭비를 혐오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 그런 얘기지. 그다음에 음식 제조자들은 뭘 갖고 있어요? 관점을 갖고 있어. 뭐 할 때? 여기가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야. 있으나 마나 이거 빼버리고 that절이 이 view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제품이 선반에 도착하는 그 시간대까지 그 제품이 이미 엄청나게 많은 시간 동안 날과 거리를 여행했다라는 것. 그러한 관점을 그 제조자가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결정했냐면 that 이하라고 결정했는데 90일 이내에 90일 이내에 상품이 소비가 되어져야 한다. 소비될 수 있다. 그리고 90일에서 마이너스 so many days for traveling, 여행을 위한 그 많은 날짜를 90일에서 그 날짜를 빼버리는 거야. 그 날짜를 뺀 것이 준다. 우리에게 뭘 주냐? 판매 유효기간을 준다는 거지. 여행한 날짜를 빼니까 아, 그거를 계산해서 빼고 난 다음에 그만큼의 시간만큼 이제 유통기한을 책정할 수 있다는 거지. Whether 그것이 유독해지는 것인지 아닌지, 이 자체가 이제 주어 절이 주절이 되는 거지. 그것은 각자가 결정할 몫이야. 그치? 문제 없죠, 그죠? 어? Whether 주어 동사 절, 뭐뭐인지 아닌지. 네, 문제 없었어. 다음 고3. 고3은 오히려 고2보다 더 쉬울 거야.